Nomada의 지구촌 마실 이야기. 아침부터 강한 바람과 함께 비가 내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을 봐서 김치를 담그고 감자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오펜부르크 시내에 있는 알나투아라는 유기농 전문 슈퍼마켓을 찾았습니다.
Entschuldigung?
Ja.
Ich weiß nicht, wo ist das?
Die Remoulade?
오늘 또 가장 많이 했던 독일어는 잘 모르겠다는 말이었습니다. 모르면 물어서 하나씩 알아가면 되는 겁니다.
Danke schön.
이번에는 김치를 만들 차례입니다. 마트에서 배추, 파, 양파를 구입했고 고춧가루, 된장, 간장, 와사비, 들기름, 멸치가루, 초고추장은 한국에서 챙겨왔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멸치액젓을 가져오지 못한 것을 못내 아쉬워합니다.
머리 좀 괜찮지 않아? 안 돼. 너무 이거 고춧가루 아까워서 조금만 넣어.
그래도 표정은 맛있게. 오, 표정은 맛있게. 아우.
이번에는 감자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독일의 감자는 독일 사람들이 주식이면서 매우 맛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너무 빠지면 안 돼. 고기는 잘 돼야 되지.
여행 중 궂은 날을 만났다고 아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날이 좋으면 좋은 대로, 궂으면 궂은 대로 즐거운 일을 만들며 순응하면 됩니다. 오늘의 이 경험 또한 일상 같은 여행입니다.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너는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너는 나의 사랑.